9월 15일 SBS 전기스쿠터 보조금 막 퍼주다 바닥 중업체만 싱긋 보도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설명드립니다. 보도 내용은 중국산 전기 이륜차는 60만원에서 70만원에 구매 가능해 판매량이 급증하였고 이로 인해 국내 업체는 피해를 보고 있다. 전기 이륜차는 전기차와 달리 구매 대수 제한 없이 보조금 수령이 가능해 7개월 만에 보조금 예산이 고갈되었다. 라고 보도했습니다. 동보도 내용에 대한 환경부 설명 내용입니다. 중국산 전기 이륜차 판매량 증가로 인해 국내 업체가 손해를 본다는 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2019년 국내 전기 이륜차 전체 판매량 중 중국산 비율은 대폭 감소하였습니다. 전기 이륜차 중국산 비율은 2019년 4월 말 72.3%에서 2019년 8월 말 48.0%로 감소하였습니다. 국내 업체의 수요 및 판매가 증가하고 있어 국내 전기 이륜차 업계에 긍정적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전기 이륜차는 개인용보다는 주로 영업용으로 구매되기 때문에 1인 1대로 구매를 제한하는 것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전기 이륜차 보조금 예산이 소진된 것은 전기 이륜차 보급 사업이 성공적으로 추진되고 있다는 반증하는 것입니다. 전기 이륜차 보급 사업은 지원 정책, 지자체 협조 등을 통해 보급 계획 대비 신속하게 진행 중입니다. 전기 이륜차 보급은 2019년 총 11,000대이며 2019년 8월 말 보급 대수는 9,235대입니다.